시간에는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를 세웁시다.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를 세웁시다.
지난 주일에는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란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주일은 이번 주일에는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지난 해를 마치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송구영신 예배 시간에는 이삼칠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라는, 하나님 나라의 망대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망대라는 단어는 우리나라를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성을 쌓았던 강화의 광성보, 초지진, 덕친진 같은 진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망대라고 하는 거죠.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이제 막을 수 있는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 주신 사명이란 인생 문제 완전 해답이신 그리스도로 결론 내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사는 것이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오직 성령 충만 받아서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찾으려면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 주시는 언약을 붙잡고 또 미션을 붙잡고 순종하며 또 비전을 붙잡고 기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 나라의 망대라는, 하나님의 망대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산업과 학업 현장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가 무엇입니까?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거예요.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란 왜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문제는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온 거죠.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두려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손에 옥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시로다. 아멘이라고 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 장 칠 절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고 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사 절에 보면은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내 받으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했어요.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뭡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그분이 바로 인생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것으로는 인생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유일한 길이에요. 예수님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둘째, 하나님 자녀의 신분에 따른 권세를 누리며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자녀의 신분에 따른 권세를 누립니까? 우리가 하나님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 자녀에게는 권세가 있다고 말이에요. 왕의 자녀는 뭡니까? 왕자와 공주잖아요. 그럼 권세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그랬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하겠습니다. 하나, 우리 하나님 자녀는 뭡니까? 상속자라고 했잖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 그리고 보혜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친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혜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고 말이에요.
내가 열심히 사는 것 같아도 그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한다고 말이에요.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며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은요, 이제 엄청난 박해가 일어난 사도들이 감옥에 끌려가 죽게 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때 일어난 일이에요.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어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 감옥에 갇히고 초대교회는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다 그랬어요. 근데 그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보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를 뭡니까? 깨워서 옥에서 구출시켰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하나님 자녀에게는 이런 권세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셋째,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왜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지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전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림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함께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면 뭡니까? 세상 끝날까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시겠다는 거죠. 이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행복한 전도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이 사람들이 찾아오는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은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러니까 이 뭡니까? 아굴라 브리스가 그 집에 있는 교회, 초대교회는 거, 전부 가정교회입니다. 왜? 박해가 일어나니까 이렇게 건물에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러한 축복을 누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오직 복음으로 행복한 삶을 살면 제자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복음으로 행복한 삶을 살잖아요. 그럼 제자는 세워지게 돼. 그거는 뭐 우리가 세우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돼 있는 거예요. 세워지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복음을 행복하게 지면은요, 우리 성도들이 다 그렇게 세워지는, 그게 원리예요. 근데 목사가 안 되는데 어떻게 성도들이 되겠습니까? 목사가 되면 성도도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더라 했어요. 그러니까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이 뭡니까? 우리 교회 오시기에는 내 인생이 불행하고 막 힘든 인생을 사셨다면은 우리 교회 와서는 행복한 인생이 돼요. 그래 지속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신앙생활이 지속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가 되려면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을 붙잡고 말씀 성취의 축복 누리면 되는 거예요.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가 되려면 왜 하나님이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을 붙잡고 말씀 성취의 축복을 누려야, 누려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이 뭡니까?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함께 하시잖아요. 축복 누리도록 언약을 주신다고 말이에요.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우리가 원한다고 말이에요. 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미라 했습니다. 그리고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으로 오래된 각인을 바꾸고, 왜냐면 뭐 어릴 때부터 오랫동안 우리 속에 들어가 있는 상처라든가 뭐 많은 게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결혼해서 살다 보면은 말은 안 해도 옛날부터 마음에 있는 상처도 있을 거 아니에요. 특히 뭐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자분들이 우리나라에서 한이 많잖아요. 한. 그건 왜 그래요? 상처를 많이 받아서. 그렇죠? 말을 안 하지만 그런 게 그게 치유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이 말씀의 씨앗이 막 떨어졌는데 뭐 어떤 사람은 너무 기뻐서 은혜 받잖아요. 근데 조금 있어 쏟아버린다. 이거 밖에 나가면 또 뭡니까? 집에 가면 싸우고 하면 다 쏟아버려. <laughs> 어디 갔는지 없잖아요. 근데 이게 뿌리 내린 사람이 있다고 말이에요. 이 삼십, 육십, 백 배. 그러니까 믿음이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뭐 큰 부자가 없잖아요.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누가 헌신합니까? 믿음이 있는 거 한 사람이 하나님께 헌신하게 됐어요. 우리 청년 때 뭡니까? 돈이 있습니까? 청년이. 내가 가진 거 다 드리는 거예요. 네. 왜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거밖에. 하나님께 내가 해야 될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냐? 믿음 있는 사람이 교회를 다 한다니까. 많은 사람이 교회라는, 그 믿음 있는 한 사람이 다 바꾼다니까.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다 바꾸게 돼 있는 거예요. 믿음의 말로 사람 살리는 게 다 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있다고 때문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있다고 할 때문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게 강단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말이에요. 우리 성도님도 올해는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시면서 응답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만 해도 하나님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둘째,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을 붙잡고 구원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왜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을 붙잡고 구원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게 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 그제야 끝이 오리라 했어요. 제자들이 감람산에 올라가서 주님의 재림과 세상 끝날에는 어떤 징조가 있는지 예수님께 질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은 질문하면 돼요. 여러분 답답한 일 만나면 저는 질문합니다. 또 뭐 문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물어봐요. 그래 대답을 하시지. 근데 내가 사람한테만 자꾸 얘기하고 하나님께 잘 얘기 안 하죠. 근데 저는 뭐 사람만 누가 얘기할 사람 있습니까? 사람한테 얘기하면 시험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면은 말씀이 정확히 와요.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 말씀을 딱 주시오. 아, 그렇구나. 하나님 계획이 있다 그 말이구나. 그게 딱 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신앙생활이 되죠. 사람한테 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께 자꾸 물어보시면 그러면 하나님 말씀 다 주신다니까. 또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답답한 문제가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 와서 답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게 답을 주시면 그게 되면 신앙생활이요 되는 겁니다. 근데 질문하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 십사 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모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게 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까 세상에는 지금 지식도 발전하고 세상 산업도 발전하고 모든 게 발전해. 근데 뭐가 없습니까? 사랑이 식는다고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세상 사람들 마찬가지요. 사랑하지 않는다는 게 그 문제예요. 그렇죠? 여러분 처음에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습니까? 그 얼마나 뜨겁게 사랑해서 결혼했겠어요? 애를 낳겠어요. 사랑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그걸 회복해야 돼. 옛날에 그 다 식은 거, 그렇죠? 장작불도 뜨거야 방이 따뜻해지지. 다 식은 게 뭘 따뜻했어요? 예? 얼어 죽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 따뜻해야 돼. 그래 생명이 자라는 거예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사랑하고 따뜻해야 거기서 우리 후대가 자라는 거예요. 냉랭해봐요. 그 자녀들이 집 나갑니다. 그렇게 하면. 그게 아니에요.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 그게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삼 절에 사 절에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되기를 원하신다고 했어요.
아멘.
그리고 다니엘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고 했어요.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늘에 떠있는 별은 우리 어릴 때 별이나 지금 똑같더라고 보니까. 북두칠성, 북극성 똑같이 그 자리 있잖아요. 그렇죠? 변하지 않는다. 이게 뭡니까? 영원한 축복이라고 말이에요. 그렇죠? 셋째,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왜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까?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랬어요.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다니엘이 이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우리말로 하면 정시예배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먹고 또 밤에 왜? 이 총리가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네. 근데 이 사람이 늘 정시예배 장시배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돼 있는 거야. 딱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는 뭡니까? 습관이 돼. 습관이 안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죠? 눈 감고 오 분도 안, 못 있다니까요. 근데 기도가 되면 뭡니까? 이십 분, 삼십 분, 한 시간도, 저는 한 시간도 앉아서 아침에 기도합니다. 왜냐? 습관됐어요. 목회하면서 처음부터 그렇게 했다니까요. 지금도 똑같이 해요. 그게 재밌어요. 그게. 행복합니다. 그 시간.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다리오 왕이 십육 절에 보면은요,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렇게 지금 사자굴에 들어갔다니까요. 하나님 섬기는 것 때문에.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왕이 그러잖아요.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근데 그 사자굴에서 천사가 사자 입을 봉해가지고 다니엘을 구원했잖아요. 그 왜? 왕이, 불신자 왕이 볼 때도 항상 하나님 섬기는 게 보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신자들이 볼 때 그 정도 돼야 됩니다. 아, 저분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요. 이게, 이게 그 불신자가 인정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산상보훈의 말씀에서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건 잘하잖아요, 성도들이. 막 통성기도. 근데 집에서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집에서 하는 거예요. 집에서 자기 골방에서 조용히 기도하면 너무 좋습니다. 말씀 이거 뭡니까? 듣고 또 말씀 이거 읽고, 읽고 기도하고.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그렇게 한다니까. 딴 사람이 몰라 기도하는지. 근데 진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니까 비유로 말씀했어요. 왜냐? 세상 살다 보면 낙심할 일이 있다 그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기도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 팔 절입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했어요. 예. 그 과부가요. 과부가 힘이 없잖아요. 옛날에 이 당시만 해도. 그러니까 그 재판장한테 가서 자꾸 내 원한 좀 풀어줘. 원수가 있는데 원한 풀어달라고 자꾸 얘기하니까 재판장이 하나님 무시하고 사람 무시하는 사람이지만은 너무 귀찮게 구니까 내가 들어주겠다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그 원한을 풀어주시는 분이 하나님께, 여러분 뭐 원한이 있습니까? 사람한테 말하지 말고 하나님께 이야기하라니까 하나님이 해주신다니까.
아멘.
하나님이 손봐요. 내가 손보면은 사고 납니다. 하나님이 손보면 깨끗하다니까 뭐 아무 소리도 없어. 네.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그러니까 하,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시라고 말하겠습니까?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기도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가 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가 되게 되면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고 충분하여 부족함이 없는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는 이 축복을 누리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인으로 마음속에 영접하여 하나님 자녀의 신부와 권세를 누리며 살면은 이 세상 사람과 사건 때문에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아요. 근데 자꾸만 우리 사람 안 만날 수가 없잖아요. 인생 살다 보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는데 그 사람이 나에, 나한테 시험 주고 낙심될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말라 그 말이에요. 왜? 다 지나가. 또, 또, 또 새로운 사람 또 만나도 보면은 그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가 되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살이는 뭡니까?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고 그러죠. 마라톤. 여기서 단거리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은 뭡니까? 평생 백 년을 살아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인생의 그 짧은 인생입니까? 백 년 살아야 돼. 아, 백 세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다 지나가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둘째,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 망대가 되면은 과거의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어 마음이 불안하지 않고 평안하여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행복합니다. 강화언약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언약 미션 비전을 붙잡고 강단 말씀이 성취되며 말씀이 이루어져서 구원 역사가 일어나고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면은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이 바뀝니다. 그러면은 과거 문제, 오늘의 문제, 미래 문제가 해결돼요. 그러니까 평안하고 행복한 삶 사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행복한 전도를 위한 하나님 망대가 되면은 강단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며 국가와 지역과 가문을 살리는 망대가 세워져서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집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송구영신 예배 시간에 주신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를 이제 힘차게 작년에 뭐 낙심될 있었으면 다 잊어버리고 이제 그거 다 버려버리고 이제 올해부터 새로운 이제 인생이 시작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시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꿈이 있어야 돼. 우리 렘넌트들은 인생에 꿈이 있어야 돼. 딱 현실만 보면 안 돼. 앞으로 내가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하나님 나를 크게 복을 줄 거야. 이런 목사도 마찬가지로 그런 꿈이 있고 내가 뭔가 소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우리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님 그런 게 계셔야 돼. 아, 하나님 내 사업을 크게 복을 주실 거야. 우리 후대를 크게 복을 주실 거야. 뭔가 희망이 있어야지. 그게 중요한. 그게 내 마음에 품고 있는 소원이거든요. 이렇게 기도하시다 보면 생긴다니까. 하나님이 주시오. 그런 게 내 힘이 있잖아요. 인생 사는 게. 낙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힘차게 한번 시작해 봅시다. 올 한해. 예. 그리고 셋째 주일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서 우리 성도님들 망대가 되고, 이제 망대, 내가 망대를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 그래야 살릴 거 아니에요, 사람. 그렇죠? 세계 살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가정의 영적 문제가 치유되고 강화지역의 우상 문화가 치유되며 국가의 재앙이 무너지는 전무후무한 역사가 우리 강화언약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 한 사람이 중요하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힘을 내시라니까. 예? 그게 중요해요. 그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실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이삼칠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망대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망대가 되어서 지역 살리고 현장 살리고 가문 살리는 귀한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